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냉면 먹으러 왔습니다. 함흥냉면집인데요. 영등포시장 근처에 있습니다. 회냉면, 비빔냉면, 물냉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회냉면을 시켰습니다. 이 집의 특징은 냉면 육수를 주는데요. 따뜻하니 먹으면요 맛이 아주 기가 막힌다고 하는데요. 어우, 김 모락모락 나는 거 봐요. 어우. 최근에 제가 위스키를 시음했더니 육수도 위스키처럼 시음을 했거든요. 입맛이 보니까 음... 미원 맛이 기가 막히게 올라옵니다. 거의 입에 장난 아니게 짝짝 붙더라고요. 냉면집답게 여기는 참기름 그리고 식초, 겨자, 이상하게 설탕이 있더라고요. 영상을 찍고 있는 사이 냉면이 나왔습니다. 가위로 잘라주는 거예요. 회냉면. 어우, 한쪽 자르고, 어우, 계란 잘라주나? 자, 이쪽도 자르는 거예요. 어우, 정말 자를 때 기분이 오묘했어요. 냉면을 빨리 먹고 싶었는데 약간 퍽퍽한 느낌이 나서 소스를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넣어줄 소스는 참기름, 이렇게 한 바퀴 둘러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소스는 당연히 알다시피 식초를 한 바퀴 돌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역시 겨자 소스를 뿌려줘야겠죠. 겨자도 한번 이렇게 쫙 둘러주는 거예요. 근데 이 집의 특징은 설탕이 있어가지고 설탕을 넣을까 말까 했는데 손이 가길래 일단 넣어봤습니다. 한 스푼 넣어가지고 어우, 냉면에 설탕이라니 무슨 맛일지 정말 기대가 돼요. 자, 이제 양념을 넣었으니까 비벼야겠죠. 슥슥슥 비비고요. 육수를 넣어야지 면이 잘 비비니까 육수를 조금만 어우. 자, 넣어서 비벼줍니다. 어, 얼음이 없어갖고 시원할까 말까 했는데 냉면이 저렇게 해야 비비니까 색깔도 올라오고 군침도 돌고 먹고 싶어지겠죠. <laughs> 아, 맛있겠다. 아, 빨리 뭐 한 입 먹고 싶다. 으아. 자, 무김치 하나 올려가지고 한 입 이 육회랑 으, 이거 입에 들어가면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어, 들어간다. 어, 뜨거운 것도 아닌데 어, 한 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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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어, 이 양념 어, 익숙한데 익숙하지 않은 그 맛. 영등포 시장에서 먹을 수 있는 이 냉면의 맛. 어, 정말 맛있어요. 회냉면 이번에 가득 채운 풍미는 정말 제 입을 미친듯이 폭발시키고 있어요. 아, 역시 역사와 전통이 있는 집은 다르긴 다르더라고요. 어, 존맛탱. 사실 저 소식가인데 오늘만큼은 대식가 해야겠어요. 어, 이제 마지막 남은 한 젓갈 입으로 향해 달려갑니다. 마지막 남은 양념을 매콤하게 묻혀가지고 저것을 들어가지고 내 입에 넣는다면 너무 맛있어. 어, 미칠 것 같아. 어, 어, 우리 엄마가 해준 그 맛이 떠올라요. 우리 엄마는요, 냉면을 해줄 때 항상 이렇게 매콤하게 먹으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엄마, 엄마의 손맛 너무 기대돼. 아우, 존나 맛있다. 사실 저희 엄마는요 집에서 자고 있는데요. 나중에 한번 데리고 와야겠습니다. 엄마도 좋아하는 함흥냉면, 이 집은 맛집으로 인정합니다. 천구백육십칠 년부터 생긴 함흥냉면집, 여기 무조건 한번 가보세요. 완전 추천입니다.